드론 부대 설치를 최대한 앞당기겠습니다. 그리고 최첨단으로 드론을 스텔스화해서 감시 정찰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지난달 28일 육군 지상정보단 창설식이 열렸습니다. 지상정보단은 내년 1월 출범할 지상작전사령부의 임무 수행을 위한 정보 분야를 지원합니다. 이는 급변하는 안보 환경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육군의 독자적 정보 능력 보강을 위해 세계 최초로 창설된 겁니다.
군용 드론이 대형을 이뤄 공중에 떠 있습니다. 먼저 소총 드론이 주위를 제압하자 병사들이 출동합니다. 이어 보급품을 투하하는 수송 드론과 독성 물질을 제거하는 방제 드론까지 2018년 창설된 드론봇 전투단의 모습입니다.
드론봇 전투단은 효율적인 미래 전투 수행을 위해 창설된 부대입니다. 병사들 대신 적진을 정찰하고 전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양한 드론과 로봇을 개발 중입니다. 유사시 아군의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육군은 아군의 피해를 줄이면서 단기간 내에 전쟁을 승리로 끝낸다는 5대 게임 체인저 전략을 세웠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드론봇 전투단입니다.
정규 교과 과정 똑같이 배우는 시간을 좀 줄이고 좀 다양한 거를 배울 수 있게 해주고, 고등학교 갈 때는 아예 학교들을 좀 나눠야 될 것 같아. 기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고등학교부터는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발전하면 학생들 휴대폰으로 말이죠. 앱을 깔면은 어느 기업이 지금 어떤 종류의 사람을 필요로 한다고 하는 것을 실시간 정보를 얻을 수 있을 때가 아마 여기 아마 한 1, 2학년 학생이 계시다면 졸업하기 전에 생길 것 같아요. 드론 부대 설치를 최대한 앞당기겠습니다. 그리고 최첨단으로 드론을 스텔스화해서 감시 정찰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관련 보고를 받고 훈련이 부족했던 것 아니냐며 국방장관 등을 강하게 질책했다고 했습니다. 또 북한 무인기 한 대가 내려왔을 때 우리도 두세 대를 올려보내는 상응 조치를 하도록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옛날에는 사대문 안에 조금 할 때 얼마나 많은 인파들이 운집을 했고 그거를 다 누가 관리했습니까? 경찰이 관리했습니다. 자치단체가 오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그거를 왜 안 했는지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 시스템만 어느 정도 작동을 해도 이런 참사는 안 일어나요. 안전사고를 예방해야 될 책임은 어디에 있습니까? 경찰에 있어요. 사고를 막는 것은, 그리고 위험을 감지해야 되는 거는 그거는 경찰에게 있습니다. 왜 4시간 동안 물끄러미 쳐다만 보고 있었냐 이거예요. 현장에 나가 있었잖아. 112 신고 안 들어와도 조치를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규모 사고가 났다 그러면 그거는 경찰 소관이죠. 이거를 자꾸 섞지 말라고. 엄연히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사람한테 딱딱 물어야 되는 거지 그냥 막연하게 뭐 다 책임져라. 그거는 현대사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의 얼굴을 한 열차. 기관실에는 김건희 여사로 추정되는 인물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뒤로 법복 입은 사람 넷이 머리 위로 대검을 든 채 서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윤석열 차란 제목. 문체부는 행사 취지에 어긋나게 정치적 주제를 다룬 작품을 선정, 전시했다며 진흥원에 대해 엄중 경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예산 102억 원이 진흥원에 지원되고 있고 공모전 대상은 문체부 장관상으로 수여된다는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그저께 오후에 대통령께서 김은혜 수석 엄청 깼대요.
예. 이런 것도 얘기해도 되는 겁니다.
지금 뭐 얘기하라고 부른 거 아니에요?
아, 감사했어요. 감사했어요.
형 이런 거 얘기하면 고마워해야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일들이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깼다는 거는 혼을 냈다는 말씀이죠?
아.
엄청나게 뭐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그림 때문에?
아니죠. 김은혜 수석의 고정관념을 깼다.
그 이후에 문체부에서 이런 반응이 나왔다.
문체부에서
아, 그럼 연관성이
아.
엄청나게
있네.
김은혜 수석이 사실 뭘 잘못했다고.
화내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되게 안 좋아요. 대통령의 후보 시절의 말들과 약속과 다짐과 다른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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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 이 무식한 이 삼류 바보들을 데려다가 정치를 해서 나라 경제 망쳐놓고 외교 안보 뭐 전부 망쳐놓고 어이가 없습니다.